자그마한 체구에 힘겹게 짐을 끄는 이분, 바로 구제숍을 운영하는 젊은 사장님, 혜정 씨입니다. 세평 남짓, 작다면 작은 이 가게는 혜정 씨에게 새로운 꿈을 갖게 한 아주 특별한 공간인데요.
물건을 해서 이제 가져왔어요. 그래서 이제 집에 가서 세탁할 거랑 이제 뭐 여기서 판매할 거랑 이렇게 나눠서 분류 작업을 해야 돼요. 요런 거 같은 경우는 또 목대가 있어서 이런 것도 이제 집에 가서 세탁해요. 이제 요런 걸 이제 분류 작업을 하는 거예요. 세탁할 거랑 안 할 거랑.
지금은 6년차 사장님이지만 구제옷에 관심을 가졌을 당시 무작정 이곳에 취직부터 했다는데요.
이 자리에서 제가 직원 생활 했었거든요. 직원 생활 한 2년 정도 하고 이제 여기를 제가 인수를 했어요. 처음부터 이제 사장님한테 아, 나 여기 인수하고 싶다. 2년 동안 이제 지지고 볶아서 <laughs> 네, 그래서 여기 인수해서 이제 계속 하는 중이에요.
오랜만에 동생 같은 단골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왜 이렇게 오랜만에 왔어? <laughs>
아, 일이 너무 바빠가지고. 작은 거?
작은 거 다른 언니가 사갔는데.
아, 진짜요?
응.
마음에 드는데 팔이 너무 길어요.
빈티지는 빨리 와야 돼. 타이밍이야.
언니가 되게 친절하시고 살가우세요. <laughs> 그리고 이제 구제가 약간 요즘 뭐지 이제 패스트 패션 해가지고 빨리 이제 유행이 바뀌잖아요. 근데 그걸로 인해 가지고 뭐 환경 오염도 된다고 그래서 저는 이제 구제샵도 어쨌든 재활용해서 입는 거잖아요. 그게 좀 환경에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아가지고 구제샵을 좀 선호하는 편입니다.
이렇게 멋진 이유라니 오늘 구제옷에 대한 제 생각도 조금은 달라질 것 같은데요.
벗어봐.
구제옷은 먼저 입는 사람이 임자라는 걸 제대로 아는 남자친구네요.
내 건데?
그래도 가져.
유니크한 디자인도 되게 많고 그 뭔가 새 거가 나타낼 수 없는, 새 상품이 나타낼 수 없는 빈티지 특유의 그 원단감이 있거든요.
아니, 혜정 씨, 지금 가게 비워두고 어딜 가는 건가요?
여기는 어떤 가게예요? 친구분이세요?
아, 바로 옆 가게니까 그냥 놀러 와서 뭐 있나. 여기서 이제 제가 살 때도 있고.
가게를 나서면 금세 고객 모드로 전환하는 못 말리는 혜정 씨입니다.
누나 단골 고객이 많으세요. 그래서 맨날 오시면 저희 가게 한번 들려서 데려와 주시고 그 또 제 거 옷 가져가서 또 팔아주시고 이래가지고.
안녕히 계세요.
결국 마음에 드는 바지 하나를 찾아내고야 맙니다.
좀 시장 조사 느낌으로 좀 이렇게 다녀요. 아니면 좀 뭐 심심할 때나.
방금 제가 오늘 새벽에 사입을 따끈따끈하게 해온 거라서 제가 물건이었으면 드렸는데 요런 거는 잘 어울린다.
아유 뜨거워. 아유 뜨거워.
그 사이 혜정 씨 가게에 손님이 오셨네요.
아니 근데 제가 어울리나 안 어울리나 제가 이제 그거를.
오, 지금 바지랑 너무 괜찮으신데요?
어, 그래요?
응.
진짜?
너무 멋쟁이신데?
특유의 친화력으로 고객의 기분까지 살려주는 노련함은 기본입니다.
시장도 그렇고.
완전 썩 마음에 드는 게 아니라 근데 나 약간 이런 재질 좋아하거든요.
망설이는 고객에겐 강요는 절대 금물.
데님에 팬츠도 괜찮고.
구제 옷은 특히나 재임자가 있으니까요.
<laughs> It's just a joke. Because there's a lot of clothing you can find, and in a variety of different brands. A lot of cool.
어렸을 때 여기 왔던 추억이 있었는데 그 다시 와보고 싶어서 시장 자체가 막 여기저기 막 조그만데도 다 막 꽉 차 있고 그래가지고 그 감성인 것 같아.
무슨 급한 일이라도 생겼나요? 서둘러 문을 닫는 혜정 씨입니다.
원래 한 7시쯤 닫는데 이제 또 작업장 가서 할 일이 있어가지고 가끔 일찍 닫아요. 그게 바로 오늘입니다.
뭐예요, 이게?
이게 이제 아까 아침에 제가 분류해놨던 건데 이제 세탁할 거랑 작업장 가져가서 작업할 거.
아, 지금부터 또 다른 업무가 시작되려나 본데요.
근데 여기서 또 못 끌어요.
지도상으로 여기로.
일주일에 3번은 이렇게 무거운 짐을 들고 작업실을 오갑니다. 여기는 최근에 새로 얻은 혜정 씨의 작업실입니다. 지금까지 시장 한 귀퉁이에 앉아 옷 손질이며 바느질까지 해오다가 큰맘 먹고 작업실을 마련했다는데요.
얘는 스팀하고 치수 재고 이제 온라인 업로드 준비할 거예요. 저만의 루틴이랄까? 데님 같은 경우에는 이런 조금 색바램? 이런 게 살짝씩 있어서 근데 또 그만큼의 멋이 있어서 입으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
요즘 사람들의 쇼핑 트렌드에 맞게 매장 판매 이외에 온라인 화보도 함께 병행하는 혜정 씨. 사실 직접 모델을 한 착용샷을 SNS에 올리는 정도지만 어느 정도 알려지기 시작하면서 쏠쏠한 플랫폼이 되고 있다는데요.
착샷으로 해서 올려요. 예쁘죠? 첫 장은 풀 샷이고 이 확대되고 이제 디테일 컷을 이렇게 찍어요.
구제란 걸 잊을 만큼 스타일 감각이 좋은데요.
사이트도 이제 준비 중이고 조금 더 전문성을 가지기 위해서 계속 노력 중이에요. 조금 더 나아지려고.
작업을 마치고 들어와서도 혜정 씨의 일과는 끝나지 않습니다.
고생했다.
세탁하고 있어?
아, 이제 하려고.
바로 준비할까?
응. 남자친구인데 이제 일 끝나고 와서 종종 저 도와주거든요.
이제 작은 몸을 혼자 하기 힘들어 보여서 또 이제 같이 하고 있어요.
찌든 때를 부분적으로 뺄 때는 과탄산소다와 중성세제로 애벌 빨래를 합니다.
요것도 보시면 이렇게 목대 있죠. 이런 부분이나 중성 세제를 닦아요. 이걸 이제 넣어가지고 오염 부분을 비벼요. 근데 지워지면 기분도 좋고요.
음,
이제 손님분들한테 더 깨끗하게 보내드릴 수 있는 거니까 이 빈티지를 안 좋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와, 이렇게 깨끗하게도 빈티지를 입을 수가 있구나 하면서 이제 생각을 바꿔드릴 수가 있잖아요.
음, 음.
대학교 다닐 때 이게 이제 잡지에 있는 건데 잡지를 보고 비슷하게 똑같이 그리는.
신기하네.
그럼요. 저 패디과요.
응?
<laughs> 패션 디자인과요.
패션 디자이너.
네.
연관이 있었네요. 이 직업하고.
아무래도 옷을 좋아하다 보니까 네, 이건 다 제가 한 거예요. 아이 칠치드. 빛이 있다면 그곳엔 어둠도 있다. 런칭을 한다 생각을 하고 이제 이런 거를 이제 했죠. 보이시나요? 깔끔.
오, 정말 때가 쏙 빠졌어요. 이 정도면 빨래 끝 이런 느낌인데요.
네, 섬유유연제가 좀 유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서 끝! 밑거름이 된 게 광장시장이라서 진짜 광장시장에서 많이 배우기도 했고 많이 배우고도 있어요, 지금도. 그래서 광장시장 너무 고맙고 좀 되게 저에게는 애착이 있는 공간?
누군가에겐 버거운 짐으로 보일 수도 있지만 혜정 씨에겐 둘도 없는 보물입니다. 모두가 새로운 것에 열광하는 지금 작지만 당찬 걸음으로 옛것의 가치를 발견해내는 혜정 씨. 언젠가는 혜정 씨만의 멋진 브랜드로 만나요.